Front 개발할 때는 얘를, 그 다음 backend 개발할 때는 얘를 많이 썼었거든요. 그러다가 AI가 나오면서 이제 제미나이라든지 또는 챗GPT를 다 구독하고 얘를 가지고 이제 코딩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는 초창기라서 이렇게 했었죠. 여기다가 프롬프트를 띄우고 얘가 만들어주는 코드를 가지고 텍스트기 때문에 복사해가지고 여기로 옮겨서 그렇게 해서 코드를 작성했었는데요. 그러다 오류가 나면은 여기에서 복사해가지고 얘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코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작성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죠. 좀 지나고 나니까 코파일럿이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extension으로 그 코파일럿 설치해가지고 여기서 직접 물어보고 답하고 또는 얘한테 제안을 하고 뭐 그렇게 하면서 코드를 작성했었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여기에서 머물러 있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것보다는 한 발짝 더 가셔서 이제 커서라든지 이걸 쓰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코파일럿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 비주얼 스튜디오와 이제 강하게 결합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확장 모듈로 있기 때문에 Visual Studio Code의 자체적인 기능을 제어하기가 좀 어려워요. 특히나 이제 파일 입출력도 좀 제한적이고 여기는 디렉토리 구조라든지 아예 애초부터 모든 것들을 다 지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편집기 안에서 몇 가지의 내용만 다루게 되는데요. 그 내용을 제가 다음 시간에 좀 간단하게 사용해 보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커서라는 녀석을 사용하게 되었는데 이 커서를 보시면은 오른쪽에 프롬프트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잖아요. 제가 실제로 사용할 때는 이 프롬프트 장을 여기까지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합니다. 그러면 코드는 작성합니까? 라고 하면 코파일럿 사용할 때는 코드를 내가 작성을 했거든요. 코파일럿하고 제가 같이 코드를 작성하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커서를 만난 다음부터는 절대 제가 코드를 작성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얘는 이 도구 환경하고 AI가 완전히 결합되어 있는 상태여서 제가 여기다가 파일을 만들어 달라고 하거나 프로젝트를 만들어 달라고 하거나 모든 것들 얘가 다 여기서 구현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어떤 내용들을 말하게 되면은 그 내용을 얘가 다 만들어 주기 때문에 저는 다 얘한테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코드들은 다 얘가 만든 거예요. 단 한 글자도 안 빼고 다 얘가 만든 겁니다. 저는 여기다가 부탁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얘가 만든 결과물이기 때문에 제가 손을 대게 되면은 조금 월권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것만 가지고 프롬프트만 개발하게 되죠. 자, 그런데 제가 원래 커서부터 쓴 건 아니고요. 클로드부터 썼는데 이제 클로드라고 하는 녀석은 MCP라고 하는 도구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녀석을 쓰다가 커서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 MCP가 갖고 있는 능력과 또 커서라고 하는 녀석이 얼마나 강력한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다시 과거로 좀 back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